안녕하세요.
NMIXX입니다.
여러분, NMIXX가 드디어 새 앨범 F E three O four Stick Out으로 컴백했습니다. 저희 타이틀곡 별별별 잘 듣고 계신가요?
듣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NMIXX의 F E three oh four Stick Out과 함께 이번 여름 즐겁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NMIXX의 컴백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슈퍼스타 제이와이피 네이션의 NMIXX의 신곡이 UPDATE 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신곡 UPDATE와 함께 이번 저희 앨범의 매력을 가득 담은 테마 카드들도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슈스제에서 NMIXX 테마가 나올 때마다 와, 역대급 테마라고 많이 소문이 났던데 이번 테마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와우!
지금 보이시는 한정 테마는 NMIXX 컴백 기념 미션과 이벤트들을 통해 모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 모두 덱 완성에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슈스제를 플레이해볼 생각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NMIXX의 컴백과 슈스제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지금까지
NMIXX였습니다. 슈스제에서 만나요. 안녕.
여기 여기 붙어라.